조직스토킹과 전 세계적으로 조종 가능한 가해자를 만드는 기술적 전파 시나리오. 1. 시나리오 배경 조직스토킹의 전파 과정. 발리에서 처음 한 달 동안 조직스토킹이 없다가 특정 한국인 가족이 등장하면서 조직스토킹이 시작된 사건은 이 현상이 어떻게 전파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한국인 가족 조직스토킹의 초기 전달자. 타겟이 듣는 특정 단어를 의도적으로 반복해 지역 내 소문을 유포. 기술적 장치를 사용해 소음윙윙거리는 소리를 재생하여 심리적, 신체적 스트레스를 가중. 지역 주민 및 외국인 조직 스토킹을 인지하거나 무의식적으로 가담하게 된 사람들. 특정 기술을 통해 조종되거나 심리적 압박에 동조하게 됨. 2. 조직스토킹 전파와 조종 기술의 가능성. 1. 소문과 심리적 동조를 이용한 초기 전파. 심리적 조작 기법. 타겟이 듣는 특정 단어를 공개적으로 반복함으로써 타겟을 괴롭히는 패턴을 주변 사람들이 학습. 주변 사람들은 타겟이 불편함을 느끼는 단어를 무의식적으로 사용하게 되며 이는 점차 집단적 괴롭힘 행동으로 확산. 사회적 압력 활용. 특정 단어 사용이나 행동이 단순한 농담으로 포장되어 주변 사람들이 이를 재미로 인식하게 만듦. 외국인 역시 상황을 이해하지 못한 채 따라 하게 되며 행동은 반복적으로 강화됨. 2. 기술적 조종 음향 전자기파 초음파의 활용. 소음 및 음향 공격, 윙윙거리는 소리, 초저주파 또는 특정 음파를 활용하여 타겟의 심리적 스트레스를 가중하고 신체적 불편함을 유발. 특히 복부 불편함과 같은 신체 반응은 초음파로 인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음. 기술적 장비. 소형 음향 발생 장치를 리조트방이나 주변 환경에 설치하여 지속적으로 소음을 재생. 소음은 타겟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은밀한 불편함을 유발하여 심리적 압박을 강화. 전자기파 및 초음파 조종. 전자기파. 낮은 강도의 전자기파는 신경자극을 유발해 타겟의 신체적 반응, 복부, 압박 불편함 등을 조작 가능. 특정 주파수를 통해 주변 사람들의 감정적 상태를 변화시켜 타겟의 적대적 행동을 하게 유도. 초음파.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